너 사람이지? 사람인데? 둘 다인 거 같은데? 아, 일로 가야 한다. 그래서 뭘 먹어야 하냐면 나오자.
여기 파스트, 파스타. 어,
오, 맛있겠다.
요새 카페 많이 변했군.
근데 니 밥 먹었나? 맛있어, 맛있어.
그런데 구경하면 안 돼? 뭐? 소품샵 구경하면 안 돼? 그치?
내가 제일 싫어하는 음식 앞에 두고 핸드폰 보기.
이제 어디에? 아, 이게 찍는 거가. 몰랐잖아.
안 똑같아.
이거 얼만데? 웃긴 말만 나오게 할 거지.
네가 안 웃긴 말 하면 그냥 통편집. 뭔데? 제일 싫다. 뭐야? 지금 몇 개를 먹은 거야, 얘?
아,
정은아,
왜?
나 뭐 사줄 거야?
조그만한 거는 사줄 수 있는데 크다란 건 안 된다. 되게 귀엽잖아.
별로 안 귀여운데? 그런 사람 처음 봤어.
나도. 나가고 싶어가지고. 찍어줄 거지?
뭐 찍어?
이 옷.
피부 좋구먼.
김동은과 내꺼. 동은이는 제 중학교 친구. 동은이는 제 중학교 친구.
이제 말 안 해야겠다.
음, 운동은 근데 네 이름 알려줘도 돼?
어.
동은이라 해도?
많이 안 보잖아. 네 지인들.
내 지인들이
잘 안 보나?
나오고 싶지?
난 이런 거는 못, 못 입겠더라.
왜? 왜?
그냥 못하겠다. 화, 뭔가 하얀 거 같아.
어, 진짜 헐.
무, 무슨 몇 호야?
너의 친구에게 한마디 해줄래?
누구한테 한마디 하라?
나.
니한테?
어.
할 말이 없는데.
하라고.
개인적으로 할게. 나는 이때까지 그런 말 들은 적 없었는데.
아, 귀여워.
거리가 냄새.
진짜? 켜줘, 불.
인스타에 올려줄 거니까 안 할게.
떡볶이 익었어. 아, 그 뭐지? 끈 없는 거.
네, 그거 일부러.
정성빈 오기 전에 짜파게티 없었던 적.
그럴래? 개맛있네. 갑자기 식욕이 터졌다.
살 안 쪄서 돌아간다면.
난 지금 이미 돼지다.
어. 조금만 먹을 거지.
난 네가 언제까지 그렇게 꾸준히 화장할지 궁금하다.
내가 할 수 있을 때까지.
대단하다.
플러팅 하시는 거예요?
어? 미치겠다.
어, 좀 잘하는데?
끝. 네 유튜브 나 생겼다.
나 연 안 좋아하는데.
해볼 건 다 했는데 널 잊는 게 그것만 안 돼.
사랑할 수 없어서 바보처럼 나를 지워줘. 거라고 아픈 마음은 위로해보지만
귀요미 오빠
헤이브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뺐다!
와, 이거 바로 방이네. 미친 게임 게임방. 전 대통령을 얘기하는 얘기는 이제 통합과 포용 얘기했었고요. 뭐 수용.
내려가.
죽여버릴 거야. 이게 안 나옴. 잠깐만.
우와. 아씨. 아! 안 돼! 개재밌다! 개재밌다! 죽었다, 이제. 오케이! 아! 개재밌다! 와, 이건 아니지. 여기 애들 다 약하지? 어? 오. 핑미, 핑미, 핑미야. 핑미, 핑미, 핑미야.
어, 좋네. 내 건 여기 불룩했는데. 놀아줄게.
그래, 옷 좀 달래야 어때?
뜨거운 거예요?
따뜻해?
따뜻해?
너무 따뜻해.
여기 찍어 먹는 거지?
응.
맛있지? 제주도 온 거 같지?
왜?
식당은 되지 않을까?
이 블로그 이혼식을 제일 열심히 제일 열심히.
진짜? 요즘 블로그 안 되잖아.
아, 블로그
아,
근데 이번에
이거 뭐야? 알려
어, 왜 저래?
맛있다. 혹시 니 빨리 그 소식 혜령이한테도 말해줘.
뭐?
나 차에서 기분 좋게 많이 왔잖아, 그래서.
언제?
너무 자연스럽게 얘기.
원래?
너무 빠르래.
야, 뭔데?
급작스럽게.
하고 줬나? 그래서 옷을 이렇게
나도 물어봤어.
정말 사랑해서 하는 결혼이래.
이제 유부들 솔로들. 축하해.
심지어 얘 결혼하면 결혼하지, 가영이 결혼하지.
아니네.
나 둘째 생겼다.
가영이 언제 하냐? 진짜 생겼어.
어? 니?
저는
니 임신했다고? 그래서?
응.
결혼했다고 벌써?
왜 이렇게.
아니 임신하고 결혼하고 난리 났는데.
어제
완전 겹경사구만. 축하합니다.
축하할 일이 아주 많네.
응.
아, 난 네 빚 때문에 싫어서 그러지.
두 명인데 맞네.
어.
어?
왜 이러세요?
왜 내?
다섯 명 맞네.
왜?
아 맞네, 다섯 명.
애기, 아가야.
아, 맞네, 맞네, 맞네. 무슨 맛이지, 이거?
그치, 뭔가.
이 밑에가 뭔 맛인지 모르겠어.
자반바 맛인가?
이거.
니 어차피 이미 우유 한 가득 안 걸.
아, 니 일부러 그러지.
어, 저거.
아, 얘 카메라 의식한다.
이게 설날인데 어떻게.
아, 야, 근데 여자친구가 중요하지 설날이 중요해? 까치가 중요하냐고.
까치가 중요해. 아니, 삼, 이, 일. 이가 맨날 하는 건데 예쁜지.
예쁜 짓 해봐.
이 자리 잘 나오는 걸? 일단 이렇게 넣어야 돼.
아니, 케이크.
초 어딨어, 초?
아, 개웃겨. 야, 커튼 쳐버리지.
민증 검사할 줄 알았는데 안 하시네요. 문 닫을까?
어.
음.
아까 떨준 거 아이가 그거.
진짜 뭔지 모르겠다. 랜덤. 아, 아닌가.
한번 먹어볼까 얘.
먹어볼까이. 짠.
빨리 먹어.
음.
저런 거 안 먹고 왔겠네.
음.
직원들도 신기했겠다.
음.
약간 갑자기 연락 와가지고 반반
대박.
뭐 피곤해서 오늘 못 간다고 나중에 불러달라 하던데.
응.
너희 저번에 봤잖아.
근데 진짜 오랜만에 본다.
그렇지.
완전.
집에 올 일은 잘 없으니까.
어.
많이 나왔을 낀데?
그래서 내가 아 사장님한테 물어볼까요? 말해줄래요? 이렇게 했어. 그냥 그래서야. 그냥 다 자기가 낸다고. 자기가 원래 내려고 했었다고.
십육 경장.
참 다양하게 잘 먹었다.
이거 그 라인을 레몬 알겠나?
맞아.
근데 이.